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오늘부터 또 본격적인 설 연휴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모두 뜻했던 바를 이뤄낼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테슬라가 탐내는 금양 이월에 큰 것 옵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올 한 해 여러분들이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은 올 한 해 주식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일월 달부터 작년도에 좀 힘드셨던 분들, 주식을 하면서 좀 외로웠고 또 주식을 하면서 뭔가 내가 만족도가 떨어지셨던 분들을 위해서 지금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입장을 해주시는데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주소방 링크 요렇게 달아놨으니까 요거 클릭하시고 여러분들 입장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금양 같은 경우도 분명히 설임에도 불구하고 아, 금양 진짜 괜찮은 거 맞나 이런 식으로 설날에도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의외로 저는 몰랐는데 어, 가족분들한테 내가 금양을 얼마만큼 샀다라는 얘기를 안 하고 몰래 샀다가 지금 굉장히 좀 난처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설날에 뭔가 가족 모임에 나갔을 때도 막 혼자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막 지금 막 자료 찾아보고 금양 이거 살아날 수 있을까 막 이런 식으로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일단은 금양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히 뭐 좋은 점도 분명히 있고 아니면은 뭐 나쁜 점도 분명히 있다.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다 좋다고만은 말씀을 드리지는 않아요. 뭐 어떤 뭐가 됐든지 간에 우리가 뭐 사람에 대해서 봤을 때도 어, 저 사람은 장점만 있는 게 아니라 성격에 대해서 뭐 단점도 있구나 이런 식으로 보잖아요. 유재석은 어떻게 보면 어 장점만 있는데 분명히 막 유재석이 막 장난치고 막 이런 거를 막 좋아하다 보니까는 놀림을 당하는 사람들은 어 싫다라고, 저거는 장난기가 너무 심하니까 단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듯이 금양도 당연히 좋은 점도 있고 좀 우려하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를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우려하는 부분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뭐냐면은, 보통의 다른 이차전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캐파를 늘릴 경우에는 대부분의 뭔가 고객사의 요청 아니면은 고객사랑 협의에 의해서 늘리는 게 대부분이다. 그래서 엘지 엔솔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테슬라랑 뭐 고객사랑 협의를 해서 몇 년도까지 얼마만큼 내가 물량을 대겠다, 이런 식으로 고객사랑 협의해서 늘리는 게 대부분이다. 그래서 독자적으로 판단을 해서 늘리는 거는 분명한 리스크적인 부분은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뭔가 헬스장을 차렸어. 그래, 새해니까 운동을 해야 되니까 헬스장을 만약에 제가 차렸다라고 가정을 해요. 그래서 일 호점을 차렸는데 너무 잘 돼. 그러다 보니까는 어, 나 이거 이 호점도 차리고 어, 또 삼 호점도 차려야지 했는데, 내가 임의로 내 일 호점이 잘 되니까 이 호점, 삼 호점 늘렸다가 이 호점 안 돼, 삼 호점 안 돼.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좀 리스크적인 부분이 발생을 했던 경우들이 분명히 있어요. 자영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임의적으로 내가 뭔가를 좀 캐파를, 캐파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매장을 늘렸다가 아우, 너무 안 된다, 매장 다시 좁혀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셨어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뭔가 독자적으로 판단을 해서 늘리는 거는 분명히 리스크적인 부분이 존재를 할 수밖에 없다. 내가 공장을 지었어. 어, 이거는 분명히 잘 팔릴 거야 하고 공장을 지었는데, 만약에 찾아오는 뭐 거래처라든지 찾아오는 사람이 없어. 그러면은 내가 막상 공장을 지었는데 가동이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때요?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손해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금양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지금 큰 돈을 들여서 기장 공장을 좀 짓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확실한 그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결과물을 크게 못 갖고 오다 보니까는 그거에 대해서 좀 의심을 하시고, 아니면은 저건 진짜 뭐 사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보통의 이차전지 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 말하다 보니까 저도 좀 흥분을 했네요. 이차전지 산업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들어가기 위해서 기술력을 검증을 받아야 돼요. 근데 이 기술력을 검증을 받기 위해서는 평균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간의 테스트를 거치는데, 금양 같은 경우에는 기술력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는 나는 평균 일 년에서 이 년간의 테스트 이 시기마저도 아끼겠다라고 해서 임의적으로 좀 늘려나간 것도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일조가 넘는 돈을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정상은 아니지만 그만큼 기술에 대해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일조가 넘는 돈을 투자를 해서 공장을 짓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는 기술적인 부분은 금양이 갖고 있다. 대신에 기장 공장만 완공이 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변에 뭐 여기서 김, 금양에 대해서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한다라기보다도 그냥 기장 공장이 완공이 되냐 안 되냐 이거를 좀 여러분들이 딱 중심에 세워놓고 보는 것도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기장 공장이 완공이 되면은 삼 대 배터리 완성 업체가 이제는 사 대 배터리 완성 업체로 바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코 이거는 뭐 코딱지만한 조그만 이슈가 아니다. 우리가 뭐 요즘에 뭐 세뱃돈 같은 경우도 아우 저도 조카들한테 많이 뜯겼는데 요즘에 오, 어, 되게 세뱃돈이 오만 원짜리 아니면은 잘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뭐 그런 오만 원짜리 뭐 조그만한 이런 이슈가 아니라 정말 어마어마하게 좀 기술의 혁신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사 대 배터리 완성 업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로 큰 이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얼마예요? 일조 이천억 원 수준. 그 다음에 엘지엔솔 같은 경우도 팔십이조 수준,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오조 원 수준이다. 그거에 비해서 금양은 정말 지금은 시가총액이 다른 것들에 비해서 너무나도 현저하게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엘지엔솔의 십 퍼센트의 물량만 금양에서 수주를 따낸다라고 보면은 지금의 엘지엔솔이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팔십이조 수준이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금양도 팔조 이천억 원의 가치를 받아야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뭔가 금양이 돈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아쉽기는 하지만 계속해서 금양 같은 경우에도 뭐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남아있고, 뭐 테슬라가 됐든 현대가 됐든 어디가 됐든 대기업에서 분명히 금양의 기술력을 탐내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 회사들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어느 정도 기술력에 대해 인정을 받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재무적인 한계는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고, 주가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가 원하는 최소 열 배 이상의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뭐 금양이 아쉬운 것도 분명히 있고 걱정이 되는 것도 분명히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기술에 대해서 완성도가 높아지고 기술에 대해서 인정을 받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의 또 우리가 원했던 주가 상승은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크게 여러분들이 실망을 하시거나 좌절을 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올 한 해 우리 또 건강한 또 주식을 통해서 좋은 수익을 다 같이 읽어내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